1장 사용하기 전에 여기서도 몇 가지 좀 볼 게 있죠. 볼만한 것들이 이런 끈 묶는 거, 스트랩 부착하기 이런 거는 별로 그냥 다 볼 건 없는데, 배터리 충전하기, 사용 팁 이런 것도 별로 볼 거 없고요. 배터리 설치, LCD 모니터 사용 이런 기본적인 사용은 볼 건 없는데, 뒤쪽으로 인터페이스, 설치, SD카드, 렌즈 장착, 분리 정도는 다 알 테고, 렌즈 후드 사용하기. 이 후드 같은 경우는 후드를 이제 못 끼는 건 아니겠지만 후드의 역할 그런 것들이 간단하게 나와 있어서, 여기 보면 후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빛이 새어드는 빛을 차단하여 이미지의 고스트 현상이나 플레어 현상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 그리고 또는 빗방울, 눈, 먼지 등으로부터 렌즈 전면을 보호할 수도 있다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후드를 사용하면 뭔가 이렇게 빛의 간섭이나 이런 것들이 이미지에 나오는 걸 방지해주고, 그리고 눈 오는 날 촬영을 하려고 그러는데 눈이 렌즈에 묻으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사진이 꼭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사진에 그 뭔가 눈이 묻어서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런 걸 이제 후드로 방지하는 차원에서 후드를 사용하면 좋다 라고 나와 있고요. Stabilizer는 렌즈에 이제 손떨림 보정 기능이 있는 것들이 있고 그런 얘기고, 그리고 뷰파인더에 그 시도 조절 노브가 있어가지고 그 본인의 시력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조절할 수 있다는 거고, 이 셔터 버튼에서는 설마 DSLR까지 샀는데 반셔터와 이런 것들을 모르는 사람은 있을 수도 있죠. 처음으로 DSLR을 사면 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지금 반셔터 같은 경우는 얘가 초점 잡는 그런 기능인 거죠. 오토 포커싱하고 셔터 스피드 조리개를 설정하는 자동 노출 시스템을 작동시킵니다. 그러니까 측광하고 초점을 잡는 역할을 하는 거고, 반셔터는. 그리고 이제 완전 누르면 사진을 촬영을 하는 건데, 보통은 AF 포인트를 자동으로 쓰는 경우가 있긴 있겠지만, 아무튼 원하는 초점을 가능하면 중앙에 놔두고 반셔터 눌러서 초점 잡은 다음에 원하는 구도로 살짝 옮겨가지고 찍으면 초점 고정된 상태로 구도만 살짝 틀어갖고 찍는 그런 게 사진 찍는 일종의 팁이 되겠고요. 다른 얘기는 아니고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AF 포인트를 AF 포인트 이렇게 자동으로 해놓고 한다 그러면 알아서 초점을 잡죠. 얘가 이게 지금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초점을 잡으면 상관이 없는데, 가능하면 가운데 초점을 맞추고 초점을 잡은 다음에 저 키티를 정중앙에 두는 게 아니고 이렇게 구도를 잡아가지고 오른쪽 밑에다 놓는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틀어서 왼쪽 밑에다 놓는다든가 한 다음에 찍으면 원하는 구도로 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반셔터 누른 상태에서는 초점이 고정된 상태라 더 이상 그 자동으로 초점이 움직이질 않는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초점을 얼마든지 이동해서 찍을 수 있다는 뜻이죠. 이게 더 복잡한가요? 아무튼 그냥 대고 누르는 건 아니라는 <laughs> 게 핵심이고, 그리고 만약에 뭐 밝기 차이가 많이 나는, 여기는 어둡고 저기는 밝은데 난 저 밝기에 맞추고 싶다 그러면 여기 있는 별, 이게 이제 A lock 버튼인데, 이게 이제 노출 고정이죠. 그러니까 얘를 누르면 밝기가 이 상태로 고정돼 가지고 여기서 이제 반셔터 눌러서 초점을 잡고 사진을 찍으면 원하는 어떤 밝기 노출 정도로 사진을 찍을 수 있다는 정도가 팁이 되겠죠. 모드 다이얼은 뭐 다 아는 거고요. 메인 다이얼 기능이나 퀵 다이얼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 대부분 다 써지는 것 같아요. 그냥 경험적으로 조금 쓰다 보면 알 수 있는 건데, 뭐 위에 예를 들면 지금 메뉴얼 모드 같은 경우엔 메인 다이얼을 누르면 셔터 스피드가 움직인다. 그리고 퀵 다이얼 누르면 조리개 값이 변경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공통적인 건 반셔터 누르고 몇 초 내에는 이걸 돌려서 메뉴얼 모드 말고 다른 뭐 P 모드나 이런 거에선 반셔터 누른 다음에 퀵 다이얼 돌리면 노출 값을 변경할 수가 있고요. 그런 거? 그리고 뭐 메뉴에서도 이 메뉴 이동을 방향키로도 할 수 있고, 퀵 다이얼 돌려서도 뭐 위아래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이거 뭐 이렇게 좌우로 이동하는 건 메인 다이얼로 이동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은 사용하면서 뭐 이것도 되네 저것도 되네가 뭐 경험적으로 알 수 있는 건데, 이 다이얼이 상당히 여러 군데 쓰이기 때문에 사실 메인 다이얼하고 퀵 다이얼은 어디서나 한 번씩 돌려가지고 혹시 기능이 숨어 있지 않나 한 번씩 돌려보는 게 중요하고, 몇 번만 사용하면서 그냥 경험적으로 알게 되면 상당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죠. 지금 뭐 P 모드 같은 경우에 P 모드에서도 메인 다이얼을 돌리면 얘가 그 조리개 값하고 셔터 스피드 어떤 그 세트를 약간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반 셔터 누른 다음에 왔다 갔다 하면 조리개 값을 조금 쪼인 대신 셔터 스피드를 느리게 만드는 뭐 그런 한 몇 가지의 설정 값을 왔다 갔다 전환할 수 있는 게 메인 다이얼 역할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반 셔터 누른 다음에 퀵 다이얼 누르면 노출 값을 변경해서 사진의 어떤 밝기나 이런 것들을 조절을 할 수가 있죠. 노출 값을. 조금 메인 다이얼하고 퀵 다이얼은 잘 쓰면 좋고 못 쓰면 불편하겠죠. 못 쓰면 아무래도 메인 다이얼이나 아무튼 돌아가는 다이얼에는 여러 가지 기능이 숨어 있다는 거. 지금 이제 퀵 컨트롤 화면 사용하기인데, 이 EOS 60D도 뭐 마찬가지지만 다른 캐논 카메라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 대부분의 DSLR에서 이런 퀵 버튼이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되죠. 촬영에 관련된 기능을 쓸 때는 여기 있는 이 Q 버튼이 아주 유용한데, 메뉴에 들어가면 여기는 일단 다 있는 거죠. 모든 항목이 다 있지만 Q 메뉴로 들어가면 촬영에 관련된 항목에 바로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LCD 모드에서 Q를 누르면 여기 지금 왼쪽에 보이는 화면 중에 설정할 수 있는, 여기서 이제 방향키를 올려보면 지금 이거는 그 AF 그 포인트를 변경할 수 있는 거고요. 뭐 하나 두 개로 자동으로. 그 위에는 플래시 노출 보정, 이미지 화질, 이거는 뭐 밝기 보정, 그리고 이거는 뭐 표준 모드 필터 뭐 그런 거고, 이건 이제 화이트 밸런스고, 이거 뭐 단사 연사, AF 퀵인데 이걸 여기서도 변경할 수 있는데 일일이 여기서 뭐 이걸로 변경하느니 아까 바로 전에 나왔던 이 메인 다이얼하고 quick dial 돌려가지고 그냥 바로 조절하는 게 훨씬 빠르기도 하죠. 그리고 이제 LCD를 끄고 live view를 끄고 뷰파인더 모드로 가면 여기서도 quick 버튼을 누르면 약간은 다르지만 거의 비슷한 기능들이 숨어있는, 여기서 이제 감도까지 조절할 수가 있네요. 방향키로 이동해서 여기서 quick dial 돌려서 감도 조절할 수가 있고, 메인 다이얼이나 quick dial이나 똑같은 역할을 하네요, 여기는. 그리고 뭐 단사, 이거는 지금 전자 수평계, 여기는 노출 보정, A bracketing 있으니까 여기서는 아마 이 메인 다이얼 돌리면 지금 bracketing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거고, bracketing 관련 노출 설정을 하는 거고, 이거 돌리면 그냥 노출 설정을 하는 거죠. 이게 좀 편할 수 있겠네요. 메뉴 들어가서 그 A, B 설정을 하는 것보다는 여기 quick 메뉴 이용하는 게 더 편하겠네요. 여기는 뭐 화이트 밸런스 등등, 플래시 노출 보정, 여기는 AI 포커스까지, 그리고 AF 포인트 선택, 측광, 평가 측광, 뭐 측광 모드까지 다 나와 있네요. 화질까지 해가지고 뭐 조작 버튼 사용자 설정, 이거는 아까 그 사용자 설정에 있는 그건데 지금 반셔터 AF on 설정할 수 있는 그거네요. 여기 quick 메뉴를 편집할 수 있는 방법도 뭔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건 모르겠네요. 아무튼 여기 quick 메뉴가 더 자세하게 나와 있긴 한데 사실 여기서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을 감도나 이런 것들은 간단하게 메인 다이얼하고 quick dial로 아주 간단하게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모드에 따라서 그냥 이거 돌리면 바로 조리개값 셔터 스피드 바꿀 수 있고, 그리고 AF 서보도 그 메뉴를 찾아 들어가는 것보다 여기서 그냥 바로 해가지고 메인 다이얼 돌리면 바로 바꿀 수가 있고요. 단사 연사도 전 이 버튼으로 그냥 하는 게 더 편하긴 하던데, 뭐 야간이라던가 요 위에를 보기 힘든 상황, 뭐 삼각대 거치했을 때, 그럴 때는 아무래도 뷰파인더 상황에서 이 quick 메뉴를 이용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겠죠. 그러니까 이 퀵 메뉴만 잘 사용해도 그 어떤 사용자 설정, 그 촬영 설정을 금방금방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죠. 그 메뉴로 일일이 들어가서 찾는 것보다는. 물론 여기 있는 것들이 메뉴에서도 변경할 수도 있고 뭐 위에 그 LCD에서도 변경할 수 있긴 한데, 아무튼 퀵 컨트롤은 조금 조작을 원활하게 좀 빨리 하고 싶다면 꼭 익혀야 되는 그런 기능 중에 하나. 몇 번 눌러가지고 대충 어떻게 변경하나 이런 것 정도만 알면 나중에 퀵 누르고 그냥 바로바로 변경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메뉴 조작은 메뉴 버튼 누르는 거 있고 뭐 그런 설명들 대충 나와 있는 거고, 시작하기 전에 카드 포맷 당연한 거고요. 전원 꺼짐 자동 off의 설정, 한번 절전 모드 설정하는 건데 기본이 2분인가 돼 있는데 한 4분, 2분 하나, 뭐 배터리 차이는 좀 있겠지만 2분은 좀 짧은 값도 있고요. 한 2분 정도 하면 되는 것 같고, 아무튼 이미지 재생시간 설정도 있네요. 이미지 재생시간 설정 같은 경우는 사진 찍고 나서 사진이 표시되는 시간을 몇 초로 할 거냐. 여기서 지금 카메라에 별 하나 있는 카메라 첫 번째 탭에서 재생시간을 선택한 다음 세트을 누르십시오. 메뉴에서 카메라 별 하나면 첫 번째 페이지죠. 첫 번째에서 이 재생시간이 2초로 되어 있네요. 2초에서 뭐 2초 정도면 되겠더라고요. 4초는 너무 길고, 어차피 재생시간 표시되는 와중에서도 반셔터 누르면 바로 또 종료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카메라 기본 설정 값으로 되돌리기. 이거 같은 경우는 설정을 이것저것 만지다가 도저히 답이 안 나올 때, 그럴 때 사용하는 거죠. 모든 설정을 되돌리는 거. 아까 사용자 설정, 그 FN 사용자 설정만 빼고 다 되돌릴 텐데, 이것도 설정을 너무 이것저것 만지다 보면 정말 처음에 설정이 뭔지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이 설정 해제를 돌릴 수도 있고, 이 밑에 나와 있는 것들이 지금 기본 설정 값을 나타낸 것 같은데, 여기서 보고 아, 내가 이 설정을 만졌던 것 같은데 애매할 때는 뭐 예를 들면 뭐 색 공간을 뭘로 했을까, 그럼 기본 설정은 지금 sRGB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어도비 RGB로 되어 있으면 sRGB로 바꿔주면 되는 거고, 여기 있는 기본 설정을 참고해 가지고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는 거죠. 네, 이상 1장을 살펴봤습니다.